유리 씨, 약간 미묘한 케미에 대한 기대감이 지금 굉장히 크시거든요.
네, 뭐 전혀 뭐 의도하진 않았는데 <laughs> 네, 그렇게 자연스럽게 흐름이 그렇게 가가지고 저도 좀 당황스럽긴 한데 네, 그러게요.
호흡 어땠는지.
그 덱스 씨가 절체절명의 그런 순간에 늘 나타나요. 나타나가지고 이렇게 막 많이 도와주고, 네, 막 감싸주고 이러니까 너무 고맙잖아요.
맞아요, 맞아요. 근데 나타날 때까지 기다린 건 아니에요?
아니 저는
아니요. <laughs> 아니 도망가요 이 오빠들이 먼저 와다다다다다다.
항상 내 옆엔 덱스 씨가 있었다.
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그래가지고 이게 뭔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저를 도와주고 저렇게.
희한하네요. 예.
아니 이게 의도와 다르게 저는 개인적으로 솔로지옥 2를 좀 다시 찍는 느낌이 이번에 들었어가지고 그 현장에서 미묘하게 살짝 예, 뭐 그런 부분들이 또 충분히 담기지 않았을까.
예, 저희 환영합니다. 예. 그러니까 정말 버티기 힘들 때 또 로맨스가 꽃피기도 하거든요.
그건 맞습니다.
예. 그런 또 저희가 그런 기대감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자,